필수예제 2번에 1번입니다. 1번 인수분해하기 위해서요. 공통인수로 일단 먼저 묶어봐야 되겠어요. 요 앞에 두 개를 x제곱으로 묶어볼게요. 1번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z제곱, 그 다음에 요 두 개의 항을 마이너스 y제곱으로 묶어볼게요. 자, 먼저 묶어볼게요. 그러면 z제곱 플러스 y제곱이죠. 자, 이 공통인수가 지금 안 나타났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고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묶어볼게요. 자, 이번에는요. 얘하고 얘를 먼저 x4제곱 빼기 y4제곱, 그리고 이 두 개를 z제곱으로 묶어볼게요. X제곱 빼기 y제곱이네요. 자, 요건 인수분해 되겠네요. X제곱 마이너스 y제곱, x제곱 플러스 y제곱, z제곱, x제곱 빼기 y제곱, x제곱 빼기 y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이렇게 하고, 요 또 다시 인수분해 되네요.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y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습니다. 자, 2번은요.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요 세 개의 항을 볼게요. 이런 식으로 먼저 써볼게요. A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제곱 빼기 c제곱. 자, 그럼 요거를 인수분해 마이너스 2b의 전체 제곱 빼기 c제곱이죠. 자, 그래서 한 번은 얘를 c를 뺄 거예요. a-2b에다가 한 번은 c를 빼고요. a-2b에다가 한 번은 c를 더해줘서 인수분해 주면 되겠죠. 자, 3번은 자, 여기 z제곱을 먼저 써주고 마이너스로 묶어볼게요. 그럼 x제곱 요거 먼저 쓸게요. 마이너스 2xy. 자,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플러스 y제곱이 되겠네요. 자, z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. 자, 그러면 z에다가 요걸 뺄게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겠고, z에다가 이제 이걸 더할 거예요. 요 두 개를 그대로 더해주면 플러스 x 마이너스 y가 되겠죠. 자, 그걸 좀 예쁘게 써볼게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x부터 먼저 써볼게요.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이렇게 예쁘게 x, y, z 순서대로 써봤습니다.